네, 이 시간에는 곱셈을 이용해서 실생활 문제를 해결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세 자릿수 곱하기 몇십, 세 자릿수 곱하기 두 자릿수까지 공부를 다 끝내고 이 모든 곱셈을 총괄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수일이가 물 절약 홍보물을 보고 손을 씻는 방법을 바꿨대요. 손을 씻을 때 물을 얼마나 절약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원래는 수일이는 20초 동안 물을 사용했는데 오늘은 12초 동안만 물을 사용했대요. 그런데 세면대의 수도꼭지에서는 물이 1초에 120ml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수일이가 손을 한 번 씻을 때 어제와 오늘 사용한 물의 양을 구하는 식을 쓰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제에는 1초에 120ml가 나오는 세면대의 물을 20초 동안 사용했으니까 얼마 곱하기 얼마일까요?
120 곱하기 20?
맞습니다. 다솔양 좋아요. 120 곱하기 20이라고 세워줄 수 있겠네요. 그럼 120 곱하기 20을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죠?
아, 그거는
120 곱하기 20, 12 곱하기 2 얼마?
지금 해보겠습니다.
12 곱하기 2. 12 곱하기 2.
240이요.
12 곱하기 2는 24. 거기에 120, 20이니까 동그라미가 두 개 있네요. 몇 개 붙어요? 두 개. 그렇지. 그럼 2400이 되죠. 오늘 사용한 물의 양은 오늘은 12초 동안 사용했는데 1초당 120ml가 나오니까 얼마 곱하기 얼마?
120 곱하기 12.
120 곱하기 12. 그러면 12 곱하기 12. 조금 어렵네요. 12 곱하기 12 한번 해보겠습니다. 옆에다가 12 곱하기 12. 2는 4, 1, 2, 2. 2, 1, 2는? 1 곱하기 2는?
2.
1 곱하기 1은? 1 곱하기 1은?
1.
더하면 4, 4, 1. 144가 나오네요.
그렇네요.
뒤에 동그라미 몇 개 있어요?
하나.
하나. 1440ml가 됩니다. 그러면 오늘 절약한 물의 양을 구하려면 어제에서 오늘의 물의 양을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빼요.
뺍니다. 2400에서 1440을 빼보겠습니다. 0 빼기 0은 0 빼기 4는 6, 3 되죠?
0. 6.
13 빼기 4는 9, 960ml를 절약한 꼴이 됩니다.
9.
많이 절약했네요. 우유과 큰 거 있죠?
네.
그쵸? 그거 하나를 절약한 거네요. 엄청 많이 절약했네요.
우와.
자, 수일이네 가족은 세 가지 방법으로 물 절약을 실천했는데요. 물을 얼마나 절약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양치컵 사용할 때는 절약한 물의 양이 2리터. 실천 횟수가 242회. 이거는 숙제로 합시다.
갑자기 숙제를 하고 싶네요. 숙제로 하겠습니다. 넘어가서 우리 몇 시로 나누는 것까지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알뜰장터 여러분 해봤죠?
네.
네, 알뜰장터에서 물건을 팔 건데 얘는 헌책을 180권이나 모았대요.
네?
엄청 많이 모았네요. 이걸 다 갖고 학교에 올 건가 봐요. 어떻게 올 건지 모르겠네. 180권을 30권씩 묶으면 몇 묶음이 되는지 알아볼 거예요. 180권 한 번에 못 들고 오겠죠?
네.
그래서 30권씩 묶을 거예요. 30권씩 묶으면 수 모형으로 먼저 알아볼게요. 수 모형으로 180이 여기 있고요. 30씩 묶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러분도 묶어보세요. 여섯. 몇 묶음 나왔어요?
여섯 묶음이요.
여섯 묶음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180 나누기 30은 얼마?
6. 6?
6이 되는 거죠. 방금 여섯 묶음이었으니까요. 이제 나눗셈 식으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180 나누기 30은 다시 한번 얼마?
6.
6. 자, 180에서 30을 나눠 보겠습니다. 30이 180에 몇 번 들어가나요?
여섯 번.
6번 들어가니까. 땡이네요. 땡. 끝났네요. 그쵸? 나머지 없어요. 몫이 얼마예요?
6.
6. 나머지?
없어요.
없어요. 0.
뚝 떨어지.
계산한 결과가 맞는지 곱셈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6 곱하기 30 해보겠습니다. 6 곱하기 30, 6, 3, 18.
18.
뒤에 0 있으니까 0 붙여주세요. 180 맞았네요.
그렇네요.
그러면 167 나누기 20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몇십으로 나눠볼 건데요. 어림해 볼게요. 어떻게 어림해 볼까요, 우리? 잘? 167을 가까운 수로 만들어 보자.
150.
150? 150까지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170? 170 나누기 20 하면 좀 어렵잖아.
200으로 합시다.
160으로 합시다. 160 나누기 20으로 해볼게요. 얼마 정도일 것 같아요?
80.
8, 8. 8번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몫은 한 8 정도로 선생님 어림을 해볼게요. 가까운 수를 찾으면 더 쉬워요. 가까운 10자리 수. 몇 시? 167 나누기 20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네.
20 곱하기 7은 140.
140.
20 곱하기 8은 160.
160.
20 곱하기 9는 180.
180.
즉, 2, 7은
14.
2, 8, 2, 9, 뒤에 0 하나씩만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16. 18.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22, 160 안에 몇 번 들어갈까요? 167 안에.
8번.
8번. 앞에서 봤죠? 8번. 8, 2, 16, 0 하면 나머지 얼마?
7.
7. 즉, 몫은 8, 나머지는 7이 됩니다. 계산한 결과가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20 곱하기 8은 얼마?
16.
2, 8, 16 하고 0 하나 붙여주니까 160. 160에다가 나머지 7을 더하면 얼마?
167.
167. 그렇죠. 계산은 숙제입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짝짝짝.